새로운 세상에 첫 발을 내디딜 때 대양이라는 이름보다 더 강한 무기가 있을까? 기술과 인성을 품고 더 넓고 큰 세상으로 날아오는 순간 너의 꿈은 기회라는 날개를 달게 돼. 대양고등학교가 널 완전히 새로운 미래로 데려다 줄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칠십사 년 전통의 전자통신 명문 대양고등학교. 가톨릭 정신에 바탕을 둔 창의적 인재 육성이라는 건학이념으로 천구백사십육 년에 개교한 대양고등학교는 대양공업고등학교, 대양전자정보고등학교, 대양전자통신고등학교를 거쳐 지난 칠십사 년 동안 성장을 거듭해왔어. 그리고 국내 전자통신 분야 최고의 사립 명문으로 자리매김했지. 학교와 사회의 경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교육의 패러다임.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대양고등학교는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사업, 산학일체형 도제 거점학교로 지정되어 현장 중심의 교육과 다양한 체험 중심의 교육을 실천하고 있어. 최고의 시설, 우수한 교사진, 최적의 교육 환경과 시스템. 대양고등학교에서 이건 기본에 불과해. 기술과 인성을 겸비한 준비된 전문 인력을 길러내고 너희의 꿈에 날개를 달아 실현시키는 학교. 그게 바로 대양고등학교야. 전기에너지의 생산 및 활용에 관련된 전력산업에서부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신성장 동력산업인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홈, 지능형 로봇, 드론 등에 활용 가능한 전기 및 전자의 주요 과목을 개설 운영하고 있는 대양고등학교의 전기전자과. 관련 분야의 기초이론과 응용기술 및 실무 적응 능력의 배양을 통해 전기, 전자 등 관련 분야의 기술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어. 아이티 네트워크과에서는 사물인터넷 정보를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에 수집하고 클라우드에 쌓인 빅데이터를 분석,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통해 모바일로 전송하기 위한 일련의 첨단 기술을 엔씨에스 실무교과로 편성 운영해. 이렇게 대양고등학교 아이티 네트워크과는 너희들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아이티 분야와 네트워크 분야에 있어 현장 전문성을 키우고 창의적인 전문 기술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지. 꿈을 향한 길은 무궁무진하고 너희 안의 잠재력은 무한하다는 걸 대양고등학교는 끊임없이 일깨워줄 거야. 그 속에서 너희들은 스스로 성장할 힘을 키우고 혼자 앞서가기보다 함께 더 멀리 가는 법을 배우며 남들이 어려워하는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면서 준비된 대양인으로 성장할 테니 말이야.
안녕하세요. 부산교통공사에 재직 중인 육십 회 졸업생 김정욱이라고 합니다.
대양은 저에게 있어 기회였습니다. 막연히 좋은 곳에 취업하고 싶다는 목표만 가진 저에게 날개를 달아준 곳이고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가르쳐준 고마운 곳이기도 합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하고자 하는 의지와 그리고 분명한 목표만 있다면 대양은 여러분들에게 날개를 달아줄 것이고 그리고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모두 대양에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대양을 졸업해서 한국수력원자력 보령원자력본부에 근무하고 있는 김진영이라고 합니다. 대양에 진학하며 선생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기능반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대외 활동을 많이 하였는데 이러한 경험들이 졸업 후 사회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회사를 다니며 야간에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처음부터 좋은 대학에 가는 것보다 회사를 다니며 필요할 때 대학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대양을 믿고 대양에 오셔서 원하는 꿈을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양고등학교는 학생 각자가 가지고 있는 적성과 소질을 잘 살려 창의적인 인재로 성장시키는 일에도 최선을 다해. 문화와 생활이 함께하는 공간에서 비로소 우리 대양인들은 지성과 인성을 갖춘 인재로 성장하게 돼. 칠십사 년에 이르는 역사 속에서 바른 시대를 이끌고 나은 미래를 만드는 진취적이고 혁신적인 인재들의 성장 스토리. 대양고등학교가 키운 인재는 그렇게 보다 나은 세상의 내일을 만들어가.
뛰어난 교육 프로그램, 우수한 환경, 너무나 많은 것을 만났지만 이곳에서 가장 크게 배운 것은 대학만의 다른 시선을 통해 창의적으로 사고하는 것이었습니다. 큰 세상에 나가니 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배우고 익힌 기술과 인성이 세상을 더 가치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것. 그런 믿음을 교사를 하고 있는 지금까지 잊지 않고 우리 아이들에게 똑같이 가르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상에 발을 내디딜 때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대양에서 함께 해낸 것들이, 배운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떠올리면 돼. 대양이 너를 믿듯 너도 너를 믿어봐. 빛나는 너의 내일을.